공사의 첫 단계는 건물의 기초를 다지는 토목공사. 무려 지하 사십 미터 깊이를 뚫고 내려가야 합니다.
이렇게 어려운 도심의 고난이도 현장에는 배치 안 받았으면 좋겠다는 게 개인적인 솔직한 심정이었어요. 또 그러면서도 나한테 또 하나의 어떤 그 기념비적인 그 프로젝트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는 것에 대해서 또 한 마음도 설레는 부분도 있었고, 잘 끝내야 되겠다. 이것이 인생에 있어서도 큰 역작으로 남을 수 있는 부분 아닌가.
국내 어느 현장보다 어려움이 많았던 공사였죠. 이는 지하 이, 삼, 사 층에 위치한 본당을 비롯해 은혜 채플, 사랑 아트홀 등 지하에 위치한 대규모의 예배 공간 때문인데요. 특히 본당의 규모는 가로 팔십육 미터, 세로 사십육 미터로 농구코트 열 개를 이어붙인 크기이자 축구장과 맞먹는 크기입니다. 국내뿐 아닌 해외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육천오백 석 규모의 지하 대공간. 게다가 본당은 외부의 기둥이 노출되지 않는 무지주 공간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건축팀은 본당의 엄청난 하중을 지지하되 시야를 가리지 않는 아주 특별한 기둥을 찾아야 했는데요.
절대로 쉬운 공사는 아니었죠. 그, 그것에 대해서 구현하고 이루어낼 거냐 하는 것은 우리 회사 내부에서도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은 내용들에 대해서는 그것에 대한 이제 반론, 또 문제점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나타나죠.
어쨌든 잭스포트 자체가 두 개가 서야 되잖아.
유례없는 지하 공사인 만큼 수십여 차례 공정회의가 열렸고
타설해서 토목, 토목 쪽에, 이 토목 쪽에 잡혀 있는.
그 결과 건축팀이 찾은 해답이 바로 이름도 생소한 이 메가트러스입니다. 메가트러스의 기본이 되는 트러스는 보통 다리나 지붕과 같은 공간에 많이 쓰이는 구조물입니다. 삼각형 단위 공간으로 이뤄진 트러스는 주어진 힘을 분산시켜 단위 면적당 받는 하중을 줄이는 동시에 그 힘을 기둥으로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러한 원리를 이용해 제작된 메가트러스는 본당 천정에 설치돼 건물 내 주어진 하중을 외벽에 숨겨진 기둥으로 전달하게 되는 거죠. 그 이름에서 느껴지듯 메가급의 엄청난 크기의 메가트러스는 골재 하나의 무게만 해도 백오십 톤에서 이백 톤에 달합니다.
팔 센티미터 두께의 철판으로 제작되는 메가트러스. 보통 건물의 철골재가 사 센티미터 두께의 철판으로 제작되는 것과 비교하면 이는 거의 두 배나 되는 엄청난 두께인 거죠. 이같이 두꺼운 철판을 이용해 메가트러스를 만드는 일도 쉽지 않습니다.
그 메가트러스 형태가 일률적이질 않고 다 틀립니다. 다 틀리고 사이즈도 다 틀리고 하기 때문에 컴퓨터로 계산이 돼서 절단이 됩니다. 절단이 돼서 그걸 이제 가조립을 하고, 가조립한 상태에서 어, 용접, 전문 용접공이 용접을 작업을 하는데, 철이란 그 성분 자체가 용접열에 받게 되면 팽창하게 되면서 용접열이 닿지 않는 부분과의 그 차이로 인해서 변형이 오게 됩니다.
두꺼운 철판으로 원하는 형태의 구조물을 만들려면 더 많은 열이 가해져야 하는데요. 이로 인한 철의 변형을 막고 강도를 유지하는 게 용접술의 핵심 기술력이죠. 공들여 제작된 메가트러스는 다시 여러 조각으로 나뉘어 건축 현장으로 옮겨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커다란 트러스를 한 번에 운반할 운송수단이 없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장장 오 개월에 걸쳐 총 스물세 개의 메가트러스가 사 미터 간격으로 본당 천정에 놓여질 텐데요. 이렇게 설치된 메가트러스는 어느 곳 하나 빈틈없이 본당의 하중을 견디게 될 겁니다. 그런데 그 전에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한 층을 옹벽을 만들고 슬래브가 침을 해서 어떤 그 구조적 내력을 확보하는 방법이 있고, 그것이 매 반복돼서 올라가면은 보통은 지하 구조물이 그렇게 되는데, 여기는 거의 사 계층, 오 계층이 되는 공간을 뻥 뚫어 놓게 되다 보니까 좌우의 옹벽이 아무리 두꺼워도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지경이 안 됐다는 거죠. 그 혼자 자립적으로 세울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한 것이, 원래 흙막이라는 가시설의 벽체를 본 벽체에도 적용을 하면은 매 층마다 슬라브가 없어도 그 부분이 버틸 수 있다라고 어, 검토를 하게 된 거죠. 없는 공법을 만들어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토목공사의 흙막이 벽을 이용해서 어스앙카의 재인장이라는 공법을 적용한 것은 처음 있는 일이에요.
탁 트인 시야 확보를 위해 삼 계층에 해당하는 지하 이십 미터 높이의 공간에 바닥층을 없앤 본당. 본당 내 하중을 견딜 메가트러스 시공이 완료되기 전까지 공사 중 엄청난 토압으로 무너질 수 있는 벽을 지지해줄 안전장치가 필요했는데요. 또다시 회의는 계속되고 보통의 지하공사에서 굴착된 흙을 지탱할 때 쓰이는 어스앵커 공법에서 아이디어를 얻습니다.
Earth anchor 공법은 굴착된 흙이 쏟아지지 않도록 세워놓은 흙막이 벽에 강선을 박은 후 이 벽에 작용하는 토압과 같은 크기의 힘으로 강선을 잡아당겨 그때 생기는 반력으로 흙막이 벽을 지지하는 공법입니다. 건축팀은 이 원리를 이용해 본당 벽을 지지토록 하는데요. 기존의 earth anchor 위에 슬라브관을 설치해 그 위로 콘크리트 벽을 친 후 강선을 다시 잡아당겨 이때 생긴 반력으로 벽을 지지토록 합니다. 한 번 더 잡아당긴다 하여 earth anchor 재인장이라 불리는 이 공법은 특허 출원을 받아 쌍용건설만의 핵심 공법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유난히 무더웠던 그해 여름, 무더위와의 사투 가운데 이십 미터 높이에서 메가트러스 조각 하나하나를 이어붙이는 작업이 한창인데요. 이번 공사에서 가장 위험하고 힘든 작업입니다.
현장에서 사전 준비 작업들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거 인명사고 없이 공기 내에 마칠 수 있을까 정말 노심초사를 하고 처음 최초에 한 개 설치할 때 두려움과 아, 과연 해낼 수 있을까 하는 압박이 사실 그 두 어깨를 눌렀던 건 사실입니다. 공기 내에 메가트러스가 그나마 잘 설치가 되고 한 건의 인명사고 없이 정말 잘 끝난 것은 정말 저의 힘 갖고는 도저히 다 안 되는 거였고, 이건 정말 제가 보이지 않는 정말 하나님이 아마 존재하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고는 이렇게 큰 사고 없이 성공적으로 끝낼 수 있, 과연 있었을까?
고되었던 땀의 결실은 지금껏 볼 수 없었던 무지주 대공간을 창조해내고 이제 곧 은혜의 빗줄기가 머무는 이곳에서 모든 성도들이 기쁨으로 예배를 드리게 될 텐데요. 성도들은 본당 어느 자리에서나 강대상과의 거리가 사십오 미터를 넘지 않고 시야를 가리는 기둥 하나 없이 탁 트인 공간에서 하나님과 막힘없는 은혜의 소통을 이뤄갈 것입니다.